네, 강프로입니다. 자, 아프리카TV 한번 볼 텐데 아프리카TV가 최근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가를 만들었어요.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죠. 그리고 아프리카TV도 그 구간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자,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내용을 한번 보잖아요. 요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트위치가 떠난다, 한국에서. 그리고 아프리카TV로 온다. 아프리카TV 지금 이용하는 이용자 수가 한 14만, 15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트위치도 그 정도 돼요. 물론 여기서 중복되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그 부분을 감안을 대략 한 50% 정도를 하더라도 대략 한 볼륨이 늘어나는 건 50% 정도의 볼륨이 늘어나는 건 기정사실화가 되었다. 근데 아프리카TV는 원래부터 성장을 했었고 그 성장성이 지금도 꺾이지 않았는데 추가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이 생겼다. 근데 그런 부분이 실적으로 반영됐나요? 안 됐죠, 아직. 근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 보면 이미 신고가를 갔다. 선반영이라는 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얼마에 사는지가 중요한데 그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오늘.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자, 우선 요즘에 하도 입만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요 내용은요, 키움증권의 1694번 화면입니다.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인데, 자, 제가 조회를 계속 눌러보면 계속해서, 그쵸, 요거는 이미지로 뭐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화면이고요. 그리고 기간은 1월 2일부터 2월 17일, 그쵸, 오늘까지인데, 자, 어떻습니까? 그냥 24년도에 제가 새로 리셋을 해가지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6주간의 제 계좌 수익률은 367%. 자, 요 수익률은요, 손실 본 것까지 포함된 겁니다. 어쩌다가 종목 하나 잡아가지고 수익이 좀 났네, 요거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이때 당시에 코스피와 코스닥의 등락률을 보면 하락했다. 그쵸? 하락했어요. 그만큼 시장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 정도의 수익을 냈다는 건 사실상 어마어마한 거죠. 그쵸? 그리고 이 내용이 키움증권 내에서 어느 정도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보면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계좌가 총 5개고요. 그리고 여기서 5108에 2229, 5108에 2229, 그쵸? 요 계좌고, 요 계좌를 이렇게 돌리면 정확하게 키움 전체에서 상위 1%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키움증권에서 상위 1% 트레이더가 만들고 있는 영상입니다. 모든 분들이 꼭 무언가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을 매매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냈는지 내용을 한번 보면, 예를 들어서 뭐 2월달 들어서 로봇주가 다시 강하죠. 그렇다 보니까 그 로봇주를 안 할 수가 없었다. 자, 그래서 이렌시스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어때요? 매수, 매수, 그쵸? 여기부터 여기까지 한 30% 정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30%가 올라갔는데 또 사요. 그래서 21% 상승 마감. 그쵸? 정확하게 여기 나온 내용이 있고요. 아직까지 보유 중입니다. 뭐 이거 말고도 뭐 1월 달에 뭐 반도체나 바이오가 강했기 때문에 HLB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요. 자, 보세요. 매수, 매도. 그쵸? 하나, 둘, 셋, 넷. 4일 동안 31% 수익. 그쵸? 그리고 2월 달에 로봇주를 제가 하나 더 했는데 에브리봇. 자, 내용 한번 보면 여기 매수해서 하나, 둘, 셋, 3일 동안 47% 수익, 이런 부분들이 모여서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말도 안 되는 수익이 발생을 한 거다. 자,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그쵸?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할 때 이런 그 주도주 매매를 내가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요. 소통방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쵸? 제가 2월 달까지는 다 무료 입장을 시키도록 할 테고, 여기서 같이, 그쵸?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니까 내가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10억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하시고요. 무엇보다 무료로 진행하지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증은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아프리카TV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내용 한번 볼게요. 아까 전에 나왔었던 거, 기본 원리는 그래요. 이런 상황이 나오기 전에, 그쵸? 나오기 전에 물론 모멘텀이 발생을 했지만 실제 실적이 반영된 건 아니죠, 아직까지. 근데 주가는 먼저 올라간다. 그쵸? 트위치 스트리머 유저 정착 서비스 확대, 스트리머 영상 광고 수익 서비스 개선, 이용자 편의 개선, 스트리밍 시차 낮추고 화질 올린다. 쭉 올려보면, 자, 아프리카TV가 글로벌 라이브 스트리밍 플랫폼 숲 출시와 국내 서비스명 변경 등 대대적인 변화의 속도를 내고 있다. 그러니까 뭔가 변화를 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저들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향후 다양한 서비스를 업데이트를 예고했다. 자, 내용 보면 스트리머 영상 광고 수입 확대, 스트리머 즉 컨텐츠를 제공하는 사람들의 수입을 늘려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컨텐츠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쵸? 아프리카TV는 플랫폼 사업자잖아요. 유튜브에 사실상 비교할 수가 없죠. 근데 라이브는 뭐 아프리카TV가 이긴다고 했었던 것도 사실상 옛말입니다. 이젠 유튜브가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영상 광고를 시청하는 유저가 애드벌룬을 받아 어쩌고 저쩌고 블라 블라 이렇게 쭉 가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건, 자, 트위치 스트리머 유저 오세요. 각종 혜택 제공. 그쵸? 스트리머, 트위치에서 하고 있는 스트리머가 와라. 그쵸? 오면 혜택을 제공하겠다. 볼륨 확장에 박차를 가하는 겁니다. 이익이 떨어지더라도. 그쵸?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거예요. 라이브를 먹겠다는 포부를 밝혔다고 보시면 되고, 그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이야기 드릴게요. 주가는 선반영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트위치가 떠나고 트위치 유저들이 아프리카TV로 넘어오게 되면, 그쵸? 중복되는 부분을 배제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50%만큼만 점프한다고 쳐볼게요. 그래도 50% 볼륨은 늘어나는 거예요. 자, 근데 실적이 아직 반영됐나요? 아니죠. 아직 트위치는 합니다. 근데 앞으로 철수를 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아프리카TV의 주가가 왜 지금 올라요? 실적이 오르지도 않았는데. 그쵸? 자, 그리고 장기 차트 한번 볼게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아프리카TV의 장기 차트를 보면 21년도에 고가 24만 원을 찍었습니다. 그쵸? 전 개인적으로 이 가격대까지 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내용 보셔야 돼요. 실적 270억, 372억까지 성장을 했습니다. 이게 18년도와 19년도예요. 근데 이 2020년도에 코로나를 딱 맞으면서 사람들이 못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면서 한 번 더 점프 500억대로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지속되면서 800억대로 성장을 합니다. 근데 22년도에 역성장을 해요. 피크 논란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이 실적이 첫 분기, 두 분기, 그쵸? 1분기, 2분기 이렇게 딱 보면 감이 딱 잡히죠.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더 좋아질 수도 있겠다는 부분을 먼저 반영을 했고 유동성도 풍부한 유동성 장세였기 때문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큰 폭으로 폭등을 했는데 그 이후에 22년도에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역성장을 했습니다. 880억에서 824억으로 낮아졌는데 어떻게 됐어요? 주가는 25만 원짜리가 6만 원까지 20만 원 정도가 날아간 거예요. 몇 프로 빠졌습니까? 이거 하락폭이. 주가는 이렇게 무섭다. 근데 이게 선반영 논리에 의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75% 빠졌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한 가지예요. 그 이후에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필요했다는 거죠. 900억을 넘길 수 있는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필요했었던 거예요. 근데 트위치가 떠냐면 900억을 넘길 수 있는 모멘텀이 작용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런 부분에서 아프리카TV의 주가는 지금 신고가다. 신고가는 뭐다? 선반영을 받는 첫 번째 단계에 있다. 자, 그러면 신고가 선반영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내가 어떤 매매를 할 수 있는지부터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TV 저도 매수했는데 언제 어느 시점에 매수를 했고 저와 비슷한 가격에 매수하기 위해서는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는지 그 내용까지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여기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현재 1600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월 16일 시장가 매수 젬백스 링크 오전 8시 52분, 이렌시스 시장가 8시 53분. 뭐예요? 장 시작 전에 넣는다. 그쵸? 뭐를? 주문을 시장가 체결시키겠다는 거죠. 그쵸? 장 시작 전에 주문을 넣습니다. 그쵸? 여기 하나투자증권 제가 2월달에 쓸어 담고 여기서 매도를 했는데 9% 수익 본 거 정확하게 이 위에 있습니다. 이것도 장 시작 전 시장가. 그쵸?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죠. 모든 분들이 매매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준다. 근데 일단 요 내용, 금요일 내용 먼저 보면 젬백스 링크, 자, 내용 보시잖아요. 정확하게 신고가 돌파 구간, 왜? 선반영하니까. 그쵸? 14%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렌시스 보시면 깜짝 놀라실 텐데 매수 30% 상승, 추가 매수 불타기, 불타기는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모든 분들이 할 수 있게 다 소통방에서 공개를 한다. 그쵸? 자, 그리고 뭐 젬백스 링크도 보셨고, 뭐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진짜 이거는 뭐 사실상 이 강프로의 소통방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 자, 보세요. 2월 초에 매매 진행 4번 때렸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하락하니까 그냥 털죠. 고가에 파는 거 아쉬워요. 하지만 어쩔 수 없다. 우린 점쟁이가 아닙니다. 우린 투자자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 9% 수익. 그렇죠? 올려서 보더라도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솔브레인 홀딩스 있죠? 솔브레인 홀딩스. 자, 보세요. 급등. 그렇죠? 이거 제가 월요일날 매도 예정입니다. 그쵸? 월요일날 매도 예정이고 충분히 한 30% 정도의 수익 구간에 있고, 무엇보다 에브리봇 같은 종목들 보잖아요. 에브리봇 어때요? 매수하고 하나 둘 셋. 그쵸? 3일 동안 어느 정도 수익? 47%의 수익. 그리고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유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2월 1일 에브리봇. 그쵸? 급기야는 제가 장중에까지, 그쵸? 이거 꼭 사라. 장중매매 에브리봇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하는데 실시간 타점을 공개를 해요. 그리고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지를 제가 다 알려드리니까 정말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고, 제가 2월 달에 한해서 무료 입장시킨다. 2월 달에 뭐 2월 달 지나면 돈 받는다 그런 게 아니라 돈은 안 받는데 그냥 문 닫습니다. 이게 너무 많아지면 저도 피곤하고 하니까. 그쵸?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내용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매매는 뭐 코리아 FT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그쵸? 현대차 기아차가 가니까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해서, 그쵸? 급등 35% 수익 중. 다음 주 중에는 매도를 해야겠죠. 26일 날에 저 PBR 관련된 정부 정책 발표가 있으니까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야죠. 그쵸? 뉴스 딱 뜨면 조정받고 현대차 기아차가 뒤에서 밀어주기 때문에 추가 상승 나온다. 그러면 다시 잡을 수 있는 타점을 잡아야겠죠. 이래서 신고가 매매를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했을 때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그쵸? 키움증권에서 상위 1%, 그쵸? 다시 리셋을 해서 보여드리더라도 키움증권 상위 1%입니다. 그쵸? 자, 키움증권 상위 1%처럼 매매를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고요. 그쵸? 소통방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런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번호로요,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2월하고 3월 달에 강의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 강의는 검색기 사용법과 가격을 어떻게 잡는지 그 두 가지 내용입니다. 그 내용에 대한 부분도 제가 그 자료가 다 만들어지는 대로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 아프리카TV를 그대로 보잖아요. 그럼 선반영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쵸? 왜? 주가는 선반영한다. 근데 그 시작점이 있겠죠? 신고가다. 그쵸? 신고가예요. 신고가. 그 신고가 구간에서 정확하게 공략을 했을 때 내가 2주 안에 수익을 보고 나와야 돼요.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매매했었던 내용들을 제가 오픈을 했는데 전부 다 2주 안에 다 끝냅니다. 그리고 2주 안에 끝내지 못하면 내가 매매를 잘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계좌 인증을 하지 못하면 그냥 걸으세요. 계좌 인증도 못하는, 자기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도 공개를 못하는데 그 어떻게 지가 뭐 주식을 한다고 볼 수, 주식은 무조건 멘탈, 심리 싸움입니다. 그래서 심리를 안정시킬 수 있는 나만의 수익 모델이 필요하고 아프리카TV 같은 종목들은 훨씬 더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잘 잡으면 정말 좋은 종목이지만 못 잡으면 고가에 물려서 정말 고생해요. 아까 전에 제가 장기 차트 보여드렸죠. 빠지면 이렇게 빠집니다. 여기 쉬는 것도 없어요. 한 번 쉬는 게 20%, 한 번 또 쉬면 30%, 한 번 또 쉬면 40%, 한 번 또 쉬면 70%예요. 이게 끝입니다. 끝이에요. 그러려면 반강제적으로 1년만 물려있고 여기서 다시 상승 초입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저가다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와 저가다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와 신고가다 이제부터 보자. 그쵸? 그래서 지금 가격대를 얼마에 잡는지에 따라서 아프리카TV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폭이 달라질 겁니다. 자, 그럼 답 나왔죠. 실시간 타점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와서 가격이 계속 바뀌잖아요. 실시간 타점이나 그런 부분을 어떻게 잡는지 공부를 하시고요. 그쵸? 그걸 가지고 뭐 질문 답변도 받으니까. 그리고 이런 가격대가 나오는 원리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아프리카TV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제가 함께 준비를 해왔습니다. 단기 아까 뭐라 그래서 2주 스윙이라는 거죠. 그쵸? 2주의 기간 동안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것. 수익은 두 번째 문제입니다. 손실을 보지 않는 게 더 중요해요. 그쵸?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제가 20페이지에 걸쳐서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는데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너무 긴 이야기가 될 수 있으니까, 그쵸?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온 거고 딱 가져가서 공부하시고요. 무엇보다 진짜 신고가 선반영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쵸? 자, 그런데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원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는 거니까, 그쵸? 요 내용도 제가 무료 공개한다. 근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그쵸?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TV, 그쵸? TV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아프리카TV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은 신고가 매매를 하자예요. 그래야 주도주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요 내용을 가지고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보면 2월달 정책 발표합니다. 2월 26일 날 나와요. 그리고 4월달 총선이 있습니다. 선반영하죠. 그러면 지금 뭐 어떤 상황이겠습니까? 지금 당연히 신고가에 가 있겠죠. 선반영하니까. 자, 그럼 답 나왔죠. 여기서 그쵸? 지금 신고가 가 있는 종목 중에서 5월달까지 주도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3월달, 4월달에 신고가를 가는 종목들이 그 이후에 주도주가 됩니다. 이런 종목들을 어떤 관점에서 잡아야 되는지를 제가 상세하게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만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